코가 계속 흘러요. 그리고 한 명 혹은 또 한 명 오면 <laughs> 됐어요?
오케이.
<laughs> 내리세요.
아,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럼 그렇게 할게요.
<laughs> 아니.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미니쿠퍼 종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요즘 유튜브를 보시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 그냥 미니쿠퍼를 보고 있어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몰라요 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미니쿠퍼에 어떤 종류의 차량들이 있는지 안내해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미니쿠퍼에는 총 5가지 종류의 차량이 있는데요. 트렁크까지 문이 3개라고 해서 3도어 모델이랑 트렁크까지 문이 5개라고 해서 5도어 모델, 그리고 클럽맨, 컨트리맨, 오픈카인, 컨버터블까지 이렇게 5종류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첫 번째로는 미니 하면 딱 떠오르는 모델인 3도어, 5도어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도어랑 5도어는 크게 다른 거는 없고 길이만 딱 16cm 차이가 나고요. 16cm면 제 뼘으로 딱 한 뼘 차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2열의 legroom 공간에 반절 정도랑 트렁크 공간에 반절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3도어 크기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이 3도어를 고객님들이 경차의 크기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일단 흔히들 알고 있는 경차 모닝으로 비교를 해본다고 하면 모닝의 길이가 3595라면 3도어의 전장은 3865인데요. 이렇게 따지면 한 30cm 정도 3도어가 더 길이가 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가 경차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이 경차의 기준은 배기량이 1000cc 미만이어야 되고요. 미니는 1000cc 미만인 차량은 없고 가장 적은 배기량이 1500cc 터보 엔진이 달린 3도어, 5도어 그리고 클럽맨, 컨트리맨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미니에는 경차는 없는 걸로 알고 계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3도어, 5도어 그냥 수치상으로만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한번 직접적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미니쿠퍼의 실내 공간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우리 두 명의 주임님들을 모셔봤습니다. 앞자리, 뒷자리에 한 분씩 앉으셔서 공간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출연해주셨던 김솔지 주임님과 세차 영상에서 세차를 도와주셨던 김성희 주임님입니다. 오늘 또 한번 도와주기 위해서 모셔봤는데요. 한번 실내 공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임님이 운전한다는 그런 저희 컨셉이고요.
네. 네네. 제가 앞으로 가면 될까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임님이 먼저 타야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아, 뒤에.
네.
뒤에 타는 거예요?
뒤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임님 키가 어떻게 되시죠?
저 2m 조금 안 됩니다.
<laughs> 키가 182에서 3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정도 공간이 확보가 되는데요. 이 시트를 세우고 앞에 솔지주임님이 운전한다는 가정으로 한번 포지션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딱 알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딱 알맞나요?
네, 아니면 살짝 뒤로 간다고 하면, 네, 지금 이렇게 제가 평소에 운전하는 것처럼 한번 시트 포지션을 맞춰봤는데요. 뒤쪽 공간 혹시 어떠세요?
뒤쪽 무릎 공간은 이 정도 남습니다.
자, 다음으로 5도어에 한번 탑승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탑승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주인님 지금 딱 포지션 딱 맞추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뒷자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보다 어떤가요, 주인님?
아까보다 더 편하긴 해요. 이 무릎 공간도 저기서 남긴 했는데 편한 건 5도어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컨버터블 실내 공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도어보다 조금 좁을 수도 있는데요. 직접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제가 앞에 앉으면 될까요?
<laughs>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비교를 위해서 똑같이 김성미 주임님이
마찬가지로, 네. 2m가 조금 안 되는 김성민 주임님께서 먼저 들어가 주시고요.
공간은 뚜껑 열고 볼까요?
주임님 포지션 다 맞추신 건가요?
포지션 맞춰보겠습니다.
네.
네.
포지션 솔지주임님 다 맞춘 거라고 하고요.
네.
뒤에 <laughs> 지금 <laughs> 뒤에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포지션 딱 맞췄습니다.
아까 3도어랑 어떤가요? 3도어보다 협소한가요?
훨씬 협소하고 등받이가 더 서 있어서 불편한 건 확실해요. 뒤에는 조금 짐을 싣는 용도로만 사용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번 타볼게요. 확실히 90도로 서 있긴 해요. 주인님 이거 포지션인가요?
맞습니다.
저는 되게 괜찮아요. 키가 크신 남성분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지금 여기 너무 넓어요. 자, 이 5도어는 트렁크까지 문이 총 5개라고 해서 이름이 5도어인데요. 고객님들이 종종 클럽맨이나 컨트리맨도 문이 5개니까 5도어 모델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이 모델이 정식적인 모델명이 5도어라서 5도어 모델은 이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 3도어랑 5도어를 되게 많이 비교를 해주시는데, 이 3도어는 frameless 때문에 디자인적인 선호도가 더 높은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디자인적인 요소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리고 한 명 혹은 두 명밖에 탑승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5도어 모델은 그래도 종종 사람들이 타는 편이다, 혹은 이제 그래도 공간이 조금 필요하다, 혹은 이제 남성분인데 조금 키가 크시다 하시는 분들은 5도어를 추천드리고요. 이게 아무래도 제가 컨버터블을 탔었다 보니까 2열에 도어가 없는 거에 대한 불편함을 그래도 조금은 느꼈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혼자 탈 때는 괜찮은데 옆에 친구 한 명이라도 탄다고 하면은 뒷좌석에 가방을 놓고 타야 되는데요. 이 가방을 싣고 내릴 때에도 2열에 도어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3도어랑 5도어 트렁크 공간에도 조금 차이가 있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 차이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3도어가 공간이 이 정도 되고요. 지금 A4 용지를 놨을 때 이 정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혼자 사시는 분들이 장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정도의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한 명 혹은 두 명 정도가 여행을 갈 때 여행짐을 실으시기에 적당한 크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도어 모델의 트렁크 크기를 한번 볼게요. 제가 이렇게 A4 용지를 놨을 때 확실히 더 공간이 넓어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큰 짐을 많이 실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이 고르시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골프백이 실어지냐 이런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미니에는 골프백이 실리는 모델은 한 대도 없고요. 무조건 한쪽은 폴딩을 해주셔야지 실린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컨버터블 모델인데요. 이 컨버터블은 3도어 body에 그냥 오픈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기는 3도어랑 동일한데요. 이 top이 이렇게 쌓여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2열이 조금 더 앞쪽으로 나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2열 등받이 각도가 조금 더 거의 90도에 가깝게 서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클럽맨 컨트리맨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클럽맨 차량의 크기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일단은 미니의 모든 차종은 소형으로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좀 쉬운 예로 들어서 이 클럽맨 차량은 프라이드, 좀 흔히 알고 계시는 프라이드 차량보다는 한 20cm 정도 더 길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아반떼 또 흔히들 알고 계시는데 아반떼보다는 길이가 40cm 정도 더 짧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40cm나 차이 나면 안에 공간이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 주실 수 있는데요. 아반떼는 세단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 미니들은 다 해치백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2열 legroom 공간까지는 아반떼의 실내 공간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이 아반떼 모델보다 조금 협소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클럽맨이랑 5도어 모델도 가끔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5도어 모델보다는 확실히 실내 공간이 좀 더 넓게 나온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 미니의 고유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실내 공간도 확보하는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클럽맨 모델은 이 트렁크의 디자인이 스플릿 도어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선호하신다면 미니의 앞모습 고유의 디자인을 가지면서 실내 공간도 확보하는 차량으로 선택하시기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클럽맨을 선택해서 타고 있고요. 뒷자리에도 사람을 태우고 하기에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서 저는 지금 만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클럽맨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럽맨이랑 컨트리맨도 2열 공간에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탑승해 주실게요.
지금 솔지주임님이 포지션을 딱 맞춘 거라고 하는데요. 뒷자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주임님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아까보다?
아까 3도어, 5도어보다 훨씬 더 무릎 공간도 보이시다시피 넓기 때문에 편한 차인 것 같아요.
딱 보기에도 5도어보다는 좀 더 공간이 여유가 있는 모습인데요. 컨트리맨은 어떤지 컨트리맨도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컨트리맨을 한번 탑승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솔지주임님이 똑같이 포지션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뒷자리 공간을 한번 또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아까 클럽맨보다 다리를 좀 세우고 있는 모습이 아니고 좀 뻗고 있는 모습인데요. 확실히 legroom 공간이 더 여유가 있는 모습입니다. 어떠신가요, 성민주임님?
등받이가 최대한 지금 눕혀져 있어서 제일 편한 지금 자세인 것 같아요. 누워도 이렇게 좀 누워서 봐도 편한 자세인 것 같아요.
등받이 각도가 조금 더 이제 누워있는 각도라서 좀 더 편하다고 합니다. 오늘 실내 공간 비교를 위해서 도와주신 솔지주임님과 성민주임님 감사드립니다. 미니요정 구독자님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미니요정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안녕.
안녕.
자, 이 컨트리맨 모델은요, 미니에서 이제 소형 SUV 모델로 나온 모델인데요. 가장 많이 비교하시고 그리고 이제 타시다가 바꾸시는 차량으로 티볼리 모델이 있는데요. 티볼리 타시다가 컨트리맨으로 바꾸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티볼리랑 크기가 가장 많이 비교되고 있는데, 티볼리가 길이가 4225예요. 그리고 컨트리맨이 4295, 그러니까 한 7cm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보시면 되는데, 티볼리보다 컨트리맨이 길이는 7cm 정도 더 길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 미니에서는 가장 실내 공간이 크고 승차감도 더 편안한 차량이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많이 사용되고, 미니가 로망이었던 고객님들이 아이를 낳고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실내 공간을 잠깐 보여드렸지만 키가 좀 큰 남성분이 타셔도 뒤에 여유가 있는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 미니라서 차가 너무 작다라는 편견을 가지신 분들이 선택하기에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행을 좋아하시거나 가족들이 다 함께 타는 용도로 보시는 분들, 그리고 친구들이랑 뭐 회사 사람들이랑 주로 많은 사람들이 탑승을 하고 주행을 많이 하는 경우에 선택하시기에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니쿠퍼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좀 횡설수설하게 말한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미니쿠퍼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확실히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가장 정확한 거는 전시장에 직접 오셔서 차량 크기를 직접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저에게 상담 신청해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